할렐루야. 4월 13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4장 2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부터 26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께 이 하루를 온전히 맡겨드리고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말씀 들을 때에 주님을 기대하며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심령들을 이 시간 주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이야기가 이제 출애굽기 1장부터 해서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종살이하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누구냐? 바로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의 양을 치고 있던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 모세는 처음에 태어나자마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던 아기였습니다. 그랬던 아기가 애굽의 왕자라는 신분으로 변화가 됩니다. 하지만 애굽의 왕자였던 모세는 다시 이제는 살인자라는 그런 오명을 쓰고 미디안 광야에 도망쳐 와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민족의 지도자로 선택하시고 불러서 다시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가 흔히 롤러코스터 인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모세만큼 롤러코스터와 같은 인생이 없습니다. 자, 그렇게 극적인 변화가 많았던 모세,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다시 애굽을 향해서 가게 된 이 모세 앞에 또다시 위기가 닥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애굽으로 보내시는데, 그 애굽으로 가기 전에 그 애굽을 향한 그 길 여정 가운데에 모세는 다시 한번 이 죽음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그 죽음의 문턱으로 몰아가는 이가 누구냐? 바로 그 모세를 선택하고 부르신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우리 24절을 한번 다시 보면요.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라고 합니다. 지금 애굽을 향해 가고 있는 그 모세 앞에 여호와께서 나타나셔서 그 모세를 여호와 하나님이 죽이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쉽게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문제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불러낸 이 모세를 그 애굽에 도착도 하기 전에 죽이려고 하시는 것인가? 우리는 이 이유를 모세가 어떻게 해서 이 죽음을 벗어나게 되었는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어떻게 이 절체절명의 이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까? 그의 아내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모세와 십보라의 사이에 태어난 그 아들의 포피를 베어서 모세의 발에 갖다 대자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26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결국 십보라가 그의 아들에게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할례였습니다. 아직 모세의 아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내시면서도 그가 애굽에 도착하기 전에 그를 죽음의 문턱으로 몰아가신 이유였습니다. 오늘 본문 25절에서 이 할례를 이야기할 때 쓰인 단어를 보면요, 좀 독특한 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보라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었다라고 하는데, 보통 구약에서 이 할례 행위를 묘사할 때 쓰는 단어는 히브리어 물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25절에서는 이 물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카라트라는 단어가 씁니다. 근데 이 카라트라는 단어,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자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근데 이 자르다라는 의미가 일반적인 어떤 물건을 베는 그런 자르다의 의미가 아니라 이 자르다라는 동사 카라트는 언약적인 맥락에서 이해해야 하는 단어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두 사람이 언약을 맺을 때에 그 언약을 맺는 과정 중에 하나의 의식이 있습니다. 어떤 의식이 있냐면 동물을 잡아다가 그 동물을 반으로 갈라서 그 반으로 갈려진 동물 사이를 언약을 맺은 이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가는 의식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이 의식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 만약에 언약을 맺은 두 사람 가운데에 한 사람이 이 언약을 깨고 어기게 되면 방금 이 갈라진 동물과 같이 나도 죽임을 당하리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때 동물을 자르는 이 행위가 바로 이 카라트입니다. 그래서 이 카라트라는 단어 뒤에 언약이라는 뜻을 가진 이 베리트라는 단어가 붙어서 카라트 베리트가 되면 직역을 하면 언약을 자르다이지만 이것은 의역으로 언약을 맺다, 언약을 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그때 쓰였던 이 카라트라는 단어를 오늘 이 본문 25절에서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라고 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이 담고 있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십보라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벤 이 행위, 이 할례 행위가 담고 있는 의미가 바로 언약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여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쓰였던 그 물이란 단어가 아니라 이 언약적인 단어인 카라트를 통하여서 이 할례가 담고 있는 언약의 증표로서의 의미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언약의 증표로서의 할례를 지금까지 그의 아들에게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언약의 증표가 되는 이 할례 의식을 중요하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엄청난 실수고 잘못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애굽에 가서 해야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좀 위에 올라가서요. 22절, 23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애굽에 가서 뭘 하라고 말씀하시느냐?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모세가 지금 애굽에 가서 해야 할 일이 뭐냐면 그 바로왕 앞에서 무엇을 선포해야 하냐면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의 장자이다라는 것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이끌어내기 위하여서 지금 애굽으로 보냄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도 지금 모세는 무엇을 하지 않았습니까? 정작 자신의 집에 있던 자신의 장자에게는 이 할례를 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이 할례를 정작 자신의 집에 있는 장자에게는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을 쭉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자를 포함하여서 첫 번째 태어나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성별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값주고 사오지 않으면 그들의 생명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할례를 통하여서, 이 할례의 피를 통해서 구속받고 하나님께 성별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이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께 성별되는 수단입니다. 할례가 없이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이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되는 외적인 증표이며 동시에 성결의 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성별된다는 이 증표로서의 할례를 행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내가 구별되어 드려져야 할 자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의 생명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죠. 자, 이처럼 중요한 이 할례를 모세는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삶과 죽음의 문제라는 것을 지금 모세는 인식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성결이라는 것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었습니다. 육신의 생명보다 이 성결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모세가 위대한 사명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아무리 모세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로부터 이끌어내는 정말 놀랍고 큰 이 일을 해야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를 이루는 것보다 하나님은 모세가 성결되는 것을 먼저 우선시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리 크고 중요한 사명 또 과업이 주어졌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사명을 이루어내는 결과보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거룩하고 성결되게 준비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와 같이 결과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과정을 거룩하게 지켜나감으로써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드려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울왕, 여러분 사울왕이 왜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까? 버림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사울은 당장 지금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오기도 전에 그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제사를 드렸던 것이죠. 자, 그렇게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결과보다 마땅히 그가 지켜야 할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이렇게 책망하시는 것이죠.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제사라는 결과보다 순종의 과정을 주님은 더 귀하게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이루어내야 할 사명 또 그 결과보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과정들을 거룩하게 지켜 나갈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결과보다 과정으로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우리 환우분들을 위하여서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또 디모데 청년부에 있는 우리 많은 젊은 청년들을 위하여서 이들이 젊음의 때를 뭔가 이루어내기 위한 결과가 아니라 이 젊음의 과정을 주님께 거룩하고 성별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이 젊음의 때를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